Hello everyone, I'm your Mind Power Specialist Sunghee Cho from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Mind Power Specialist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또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계시죠. 그리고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많은 강연들도 사실 취소되고 있습니다. 저도 오프라인에서 강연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많이 또 취소되기도 하고 연기되기도 하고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사실 공포 마케팅이 좀 확산이 돼서 좀 많이 불안해 하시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마음 근육 단단히 하시고 그리고 잘 드셔야 합니다. 건강식 잘 드셔서 잘 드시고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 저는 사실 마늘 뭐 이런 양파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면역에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 매일매일 더 많이 먹습니다. 면역 강화도 꼭 하셔야 되고 비타민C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아시죠? 손 정말 깨끗이 많이 이럴 때일수록 더 씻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 꼭 하시고 그래서 조심히 조심히 다니시고 가능한 여러분을 잘 지키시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 하시는데요. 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기를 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에 내가 더 시간이 많다면 이런 유튜브를 통해서 마음 근육 단단히 하는 시간 그리고 다른 것들을 재정비하는 시간으로 거기에 집중을 하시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82일차가 됐습니다. 82일차 좀 생글생글한 모습으로 fresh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려고 이런 모자티를 입었는데 잘 어울리나요? <laughs> 우리 100일 마음 근육 강화 프로젝트 82일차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y 82. 다시 오지 않을 오늘. 어제는 역사, 내일은 수수께끼. 오늘은 신의 선물이다. 그래서 오늘을 선물이라 부른다. 자, 오늘은 선물. 자, 오늘 하면 present라는 거죠. 여러분, present 하면요, 현재이기도 하지만 오늘이기도 하지만 present 하면 영어로 또 선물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오늘은 선물. 참, 오늘은 선물이다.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지 않나요? 여러분께 어떠신가요? 지금 현재 여러분은 선물 같은 오늘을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그 밑에 써놓은 글이 있는데요. 제가 잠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간 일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어제의 문은 꼭 닫고 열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어제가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자, 지나간 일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과거는 과거일 뿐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Let go of the past. Let go 하면은 보내라. 무엇을? 과거, past를 보내라. 자, 우리 다 각자 우리 잠재의식 속에요, 기억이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그 기억 파트에 여러 가지 기억을 안고 살아가죠. 여러분이 사실 의식적으로는 기억이 나지 않는 기억도요, 잠재의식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영어를 배운다라고 생각해 보죠. 우리나라 사람들 정말 영어 잘하고 싶어 하시죠. 제가 유럽에서 1,500명 앞에서 강의를 했을 때 그분들이 나중에 오셔서 막 사인 받고 손 잡고 사진 찍고 그러셨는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물어보셨던 게 어떻게 하면 영어를 그렇게 잘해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유럽 사람들도 영어를 잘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더욱 잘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잘하고 싶다라는 현재의 마음으로 영어 학원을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어에 대한 기억이 있죠. 잠재의식 속에 기억이 있는데 영어 방이 있는 거예요. 그 영어에 대한 방에서 기억이 있는데 거기에서 과거의 기억, 현재의 기억, 미래의 기억이 있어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기억을 떠올릴까요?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립니다. 근데 영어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기억이 있죠? 마이너스의 기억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의 기억이기 때문에 내가 영어를 못한다, 영어는 어렵다, 영어는 오랫동안 공부해도 는다 안 는다? 안 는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학원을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학원을 가다가 어느 순간 빠질 때가 와요. 한번 빠지게 되면 가게 되나요? 가기 싫어지게 되죠. 그때 또 어떤 기억이 작동을 하냐면요, 과거의 기억이 올라옵니다. 아, 어차피 영어는 해도 안 는다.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당연히 행동은 어떨까요? 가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기억들이 대부분 이런 것에 계속 행동이 컨트롤되고 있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지나간 일, 지금 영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다른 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간 일에 대해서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지나간 일은 과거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마파형이라는 책에요, 좋은 문장들을 여러분들께서 먹어버리실 수 있도록 올려놨는데요. 그 중에서 Clear the past가 있습니다. Clear the past. Clear the past는요, 과거를 청산하라. 자, 과거를 청산하지 못하면 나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나간 일에 마음을 빼앗기면요, 당연히 마이너스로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지나간 일이 아니라 사실 지나간 일은 우리는 바꿀 수가 없죠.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써놓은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어제의 문은 꼭 닫고 열지 말아야 합니다. 자, 닫았으면 다시 돌아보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다시 돌아봐도 그것은 바꿀 수 있나요, 없나요? 우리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꿀 수 없으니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그것은 과거일 뿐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선을 그을 사람은 누구죠? 나라는 겁니다. 이제 과거는 돌아보지 마시고 이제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 현재입니다. 왜냐? 우리는 어제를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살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마인드파워 우리 패밀리 마파팸 여러분은 지금 오늘을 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저와 함께 이 오늘 82일차를 집중해서 이 시간을 보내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정말 멋져요. 마음근육 강화 프로젝트 100일 중에서 82일차까지 여러분 정주행하셨잖아요. 이런 사람이 몇 프로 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5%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은 5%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께 <laughs> 박수를 보냅니다. 자, 5% 안에 들이시는 여러분 짱이십니다. 자, 오늘을 살고 있는 것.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내가 오늘을 무슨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이 바뀌는 거죠. 그렇죠? 이 오늘은, 지금 이 순간은 다시 올까요? 오지 않습니다. 다시 오지 않을 이 오늘, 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래서 오늘 내가 행복하느냐. 이 행복한 것도 행복은 선택이다 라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행복도 내가 선택하는 것이죠. 지금 오늘 내가 어디에 집중할 것인가, 이것도 내가 선택하기 나름입니다. 우리는 어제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죠. 어제까지는 역사, 오늘은 선물입니다. 지금 이 선물을 여러분께서 어떻게 바라보시고 어떻게 쓰시냐에 따라서 내일이 바뀔 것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수수께끼라고 되어 있는 것이죠. 저는 사실 내일이 수수께끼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을 내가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일은 당연히 좋거나 나쁘거나 내가 선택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저는 이 마파팸 여러분께서 82일차까지 함께 오셨다면 이 행복을 선택하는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주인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How awesome you are! 여러분께 박수를 보내고요. 저도 어릴 때 과거를 많이 돌아보면서 한숨 쉬고 분노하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들었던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목표를 향해서 가시면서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지 않다면 내일도 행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패밀리 여러분, 82일차 오늘에 집중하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은 당연히 또 행복하겠죠. 지금 이럴 때일수록 마음 잘 잡으시고요. 그리고 이 또한 잘 지나가기를 저도 기도합니다.
82일차 여러분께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여러분 언제나 뜨겁게 응원하고 계신 거 아시죠? 83일차에서 활짝 웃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Okay, everyone, this is all for today. Thank you so much for being with me as always and have an amazing happy day. I will see you next time. Bye bye. Bye.